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약발 좀 받아볼까?
오라 오라 와라! 함께 돌아보자고!
와 보시지.
함께 돌아보자고! 함께 돌아보자고!
와 보시지. 와 보시지.
돌아와라! 나의 파워! 내 손바닥 아니야! 오라 오라 와라!
저건 또 뭐야?
함께 돌아보자고! 자비의 손길이다! 와라!
그래, 이 맛이야.
순식간에 끝내주지! 한숨 자라! 자비의 손길이다! 내 손바닥 아니야! 날 화나게 했군! 함께 돌아보자고! 자비의 손길이다!
와 보시지.
신발 받아라! 나! 으아하!
허리가. 그래, 이 맛이야.
가볼까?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잡아보라고! 옛말처럼은 안 되는군. 자비의 손길이다. 좀 어지러울 거야.
와 보시지.
날 화나게 했군. 원투! 내 손바닥 아니야.
나는 밤의 제왕이다.